육십구 세 윤호. 사별한 지 십오 년이 흘렀다. 그의 하루는 단정했다. 깔끔한 습관, 정갈한 차림새, 어디서나 댄디하다는 말을 듣는 사나이. 그러나 겉모습과 달리 그의 내면은 늘 한 사람 곁에 머물러 있었다. 세상을 떠난 아내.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향기, 그녀의 웃음. 모두 사라졌지만 그 기억은 여전히 윤호의 마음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다짐했다. 나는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 이제 나이도 들고 남성적인 기능도 그렇고. 칠십 대 남자가 사랑에 빠졌다는 말을 들었을 땐 헛웃음만 나왔다. 제대로 사랑이 가능하겠냐는 본인의 상태를 대비했을 때 그건 아니지. 그저 세월과 함께 추접하지 않게 살다 가는 게 맞지 않나 하고. 남자의 기능도 젊을 때와 많이 다르기에 아니라고 생각했다. 사랑은 이제 지난 이야기다. 삼십구 세 지은. 딸 하나를 홀로 키우는 미혼모. 그녀의 삶은 고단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강직했다. 처음부터 남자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아이만 바라보고 살겠다. 나는 누군가의 여자가 아니라 한 아이의 엄마로만 살아가겠다. 그 다짐은 그녀를 지탱하는 기둥이었다. 그러나 강직함이 매력을 가리는 것은 아니었다. 아이와 함께 웃을 때 드러나는 따뜻한 미소, 힘든 상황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는 눈빛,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여성으로서의 아름다움. 그녀 자신은 몰랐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매혹적인 여인이었다. 윤호와 지은. 처음 만남은 우연이었다. 그리고 분명 서로에 대한 사랑 같은 건 예상조차 하지 않았다. 윤호는 속으로 말했다. 저 여자는 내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지은도 단호히 다짐했다. 그분과 나는 절대로 이어질 수 없어. 나는 엄마다. 그 이상은 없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그렇듯 사람의 다짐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다. 사랑은 불시에 감기처럼 찾아왔다. 작은 계기였다. 아이와 병원 앞에 서 있던 지은. 걱정과 불안으로 얼굴이 굳어 있었고 그 곁에 윤호가 다가왔다. 그는 말없이 우산을 내밀었다. 비를 맞으면 아이까지 더 힘들어집니다. 단 한마디. 그러나 그 말은 그녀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그날 밤 지은은 스스로를 다그쳤다. 안 돼. 이건 고마움일 뿐이야. 사랑이 아니야. 하지만 새벽녘 문득 떠오르는 건 그의 낮은 목소리와 눈빛이었다.
윤호 또한 다르지 않았다. 이건 사랑이 아니다. 이건 동정심일 뿐이다. 그는 수없이 자기 자신을 설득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강직함 속에 숨어 있던 따뜻함이 그의 마음에 자꾸 남았다. 그리고 사건은 찾아왔다. 지은의 딸이 갑자기 큰 병으로 쓰러진 날. 지은은 눈물로 아이의 손을 붙잡았다. 밤새 병원 응급실에 앉아 울고 있던 그녀의 곁에 윤호가 나타났다. 괜찮습니다. 아이 곁은 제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는 밤새 자리를 지켰다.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지은의 떨리는 어깨 위에 말없이 손을 얹었다. 그 순간 지은의 마음속에서 단단히 쌓아 올린 벽이 흔들렸다. 나는 아이만 생각해야 한다. 남자는 필요 없다. 그렇게 다짐했던 마음이 처음으로 흔들린 것이다. 며칠 뒤 아이가 회복하고 웃음을 되찾은 날, 지은은 윤호와 눈이 마주쳤다. 아이를 안고 웃는 그녀의 얼굴, 그 곁에서 묵묵히 서 있는 윤호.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눈빛 속에 이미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윤호는 십오 년 만에 깨달았다. 사랑은 억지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지은은 처음으로 인정했다. 사랑은 감기처럼 예고 없이 찾아와 마음을 뒤흔들어 놓는다는 걸. 그날 밤 지은은 혼잣말처럼 말했다. 왜 지금일까? 나는 남자를 찾을 생각이 없었는데. 당신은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고 했을 텐데. 그의 편연함에 끌렸던 걸까? Why? 그가 남자로 보여지는 걸 어찌 해야 하나? 그런데 왜 우리에게 사랑이 오는 걸까? 윤호는 조용히 대답했다. 사랑은 우리가 원해서 오는 게 아니니까요. 감기처럼 피할 수 없이 찾아오는 것이니까. 그들의 사랑은 예견되지 않았다. 그러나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한 아이의 엄마로만 살겠다고 다짐했던 여자. 그는 다정하고 인자하였으며 포옹했을 때도 그의 품속이 너무도 편안했다. 나이로는 한참 아버지 뻘 되는데 잘 가꿔서인지 그리 나이가 덜 들어 보였다. 삶의 동반자 또는 동행인은 반드시 섹스가 따르는 사랑은 아닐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는 그 나이와는 달랐다.
그에게 안겼을 때 그의 중부 쪽은 달랐다. 둘은 서로를 생각지도 않았던 중부 쪽 부분이 와우. 이럴 수가 있다고. 눈이 서로 마주치자 헐크크 웃음이 터졌다. 남자는 속으로 내가 이렇게 될 수가 있다니. 아내의 기억 속에만 머물겠다고 다짐했던 남자. 아내가 나만의 생각 속에서 결정하고 살아왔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실로 놀라운 남자의 발견에 제삼 놀라워하고 있었다. 그들의 길은 달랐지만 어느새 같은 길 위에 서 있었다. 사랑은 감기처럼 온다. 예고도 없고 피할 수도 없고 그러나 한번 스며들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다.